먼저 어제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코인 시장 전반적인 급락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심리는 여전히 견고한 상황인데요. 특히나 지난밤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 지수가 발표가 되면서 예상치 영 점 삼 퍼센트 대비했을 때 실제치가 영 점 오 퍼센트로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투자 심리에 좋지 않은 부정적인 시그널이 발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상승 마감했고요. 현재 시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무려 이 퍼센트대 강력한 반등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반적인 무력 충돌로 인해서 유가 상승이 투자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투자 심리는 견고하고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해당 악재들로 인해서 주식 시장이 하락했을 때 코인 시장은 오히려 견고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이런 부분들이 키 맞추기 형태로서 어제 시장에서 단기 조정이 나왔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기준 삼천육백만 원 선에서 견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단기 이렇게 낙폭 이후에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영국계 글로벌 은행 스탠다드 차타드 측에서 코인 시장과 관련된 보고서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에 저희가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급등 예상 알트코인들 시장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상승세를 보여준 바가 있었죠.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수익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후반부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정직하게 공부하셔야 수익이 생깁니다. 최근에 허황된 수익을 내준다면서 손실보상이나 고위험 선물 투자 같은 위험한 곳에서 소중한 투자금을 날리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항상 모든 투자는 리스크 관리가 최우선이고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투자하시는 길이 느리지만 가장 빠른 길입니다. 내 투자금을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보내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먼저 영국계 글로벌 스탠다드 차타드 측에서 갑작스럽게 코인 시장에 대한 전망을 발표를 하면서 다시 한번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비트코인 기준으로는 가격이 오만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는 십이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을 하, 도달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이더리움 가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팔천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코인 시장의 장기적인 성장세에 있어서는 낙관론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투자자들이 전망하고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공급량은 일정한 비율로 감소를 하는 반감기 주기를 거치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예정인 다음 반감기 이후에 비트코인의 공급량 자체가 감소를 하면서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에스이씨 측의 승인 전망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데, 실제로 아크 인베스트먼트 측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투자 설명서를 수정본에 대해서 에스이씨 측이 의견과 답변이 담기면서 아크 인베스트먼트와 에스이씨 측 간의 수차례 의견 교환이 있었을 것으로 짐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더불어 수정본 같은 경우는 기존 문서 대비 다섯 장이 더 많았고 업데이트된 내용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문서 곳곳에 산재되어 있는 것으로 봤을 때 아크 인베스트먼트 측에서 에스이씨의 의견을 대부분 수용을 했고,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인다. 한마디로 에스이씨 측에서의 승인 확률이 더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에스이씨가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수정본을 승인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미국에서는 최초로 있는 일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첫 번째 상장 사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코인 시장에 있어서는 획기적인 성장이자 거대 기관 투자자들의 천문학적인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본격적인 통로로 작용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강력한 급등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비트코인 시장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세계 최대 자본시장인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한다? 당연히 다른 국가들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승인을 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코인 시장에 대한 전 세계적인 강세장이 전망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여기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까지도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더리움 이 점 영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데다가 이런 것들이 네트워크 속도 그리고 확장성까지 획기적으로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 시장 내 영향력까지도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기관 매수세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본적으로 분할 투자를 좋아하는 기관 투자자들의 입맛에 딱 맞을 것으로 보이고 포트폴리오 형식으로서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 측과 영국의 대표적인 투자은행 바클레이스와의 주식담보 파생상품 거래까지 실행을 한다라고 하는데요. 해당 거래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서 진행될 예정이고, 이번에 해당 플랫폼 티씨엔을 활용한 파생상품 거래를 마쳤다라고 합니다. 이번 블랙록과 바클레이스와의 거래를 통해서 블록체인이 전통적인 금융거래에 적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금융거래에 있어서 다양한 분야에서 블록체인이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아직까지도 코인 시장 여전히 극초기 단계인데다가 저점인 것이 맞습니다. 지난 비트코인 전고점 팔천만 원 부근까지 분명한 돌파 이후 추가적으로 일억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현재 시점에서는 무조건적으로 포트폴리오를 나눠서 분산 투자 비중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섣부르게 최근 구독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고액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투자를 하시면서 평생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전부 다 청산당해버리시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차원에서 항상 강조를 드리는 내용은 절대로 선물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가 채널 영상 차원에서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해 있는 알트코인 급등 예상 종목들 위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비중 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진입을 하셨다가 충분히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도 투자금 늘려나가실 수 있습니다. 절대로 마음 조급하게 먹지 마시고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조금씩 수익금을 늘려나가다 보면은 어느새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의 경지까지도 오를 수 있는 시장의 극초기 단계부터 진입한 것이 얼마나 큰 메리트로 작용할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에 대한 선정까지 도움을 드려볼 예정이고요. 특히나 최근에 엔에프티, 웹쓰리 관련 종목들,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에서 상당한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기본적인 순환매 테마로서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형 데이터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최근에 나왔던 코인 시장 단기 조정 구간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고 나서 조정받았다가 일시적으로 눌림목 형성해준 이후에 재차 반등 구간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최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의 목표 수익률을 잡아보시면 되는 거고, 해당 눌림목 이후에 전고점 구간이라고 할 수 있는 사십삼 원 구간까지의 상승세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시점에서는 일 차 반등 이후에 이 차 눌림목 조정, 그리고 바닥을 지켜주고 삼 차 반등 파동이 예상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종목의 이름은 오브스라는 종목이고요. 한글로 오브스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오알비에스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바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종목 선정까지도 도움을 드렸고, 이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방에 대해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있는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 속보나 호재성 이슈 같은 것들 종합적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눌러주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 칠십 원대 후반 라인에서의 매수 타점 제시해드리면서 일 차 상승 파동이 나오는 동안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상당한 수익을 내드린 바가 있었죠. 조정 나왔던 구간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인 매수와 매도 타점 말씀드리면서 이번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칠십 원대 후반 라인으로서 여기서 바닥 뚫고 조정을 보여준다라기보다도 알에스아이 지표상으로 이미 과매도 저점 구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해당 라인에서 재차 반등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매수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단기 십 퍼센트대 단타 수익률로서 매도 타점 뜨는 경우 영상 통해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과 관련된 부분들 저희 쪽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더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실시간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는 이번 세타퓨얼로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가지 엔에프티, 메타버스, 각종 플랫폼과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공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링크 통해서 신청을 주시면은 정보 공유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엔에프티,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육백사십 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칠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십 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비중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열두 시 오십팔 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세 시 사십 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칠백삼십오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칠백삼십오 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칠백사십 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그것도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